두 가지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과 관련해 설명하는 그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신앙생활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게 첫 번째 내용이 나오고, 두 번째는 칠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어찌 보면 내용만 놓고 보면 서로 상반되어 있는 그런 어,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나오는 첫 번째 내용을 보려고 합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뭐 내용이 뭐 유명하니까 다 아시겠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이 천국에 낙원에 올라갔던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일 절부터 제가 잠깐 다시 읽어드릴게요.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일려간 자라. 그래서 이 셋째 하늘에 이, 이, 이 셋째 하늘에 올라갔다. 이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 이제 천국에 올라갔다 왔다 이거예요. 천국에 올라가는 그런 은혜를 받았다 이거죠. 그래서 이, 이 바울이 이야기했던 이 내용을 쉽게 이야기하면 어, 이 세상에 있는 누가 받은 은혜보다 견줄 수 없는 가장 큰 은혜를 받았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혹은 받았던, 지금 소유하고 있건 아니면 지금 소유하지 못하고 있건 갖고 있는 은사들 중에 가장 큰 은사가 어떤 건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방언도 못하는데요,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여러 가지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많이 베풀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 어렸을 때는 은사를 많이 받아서 이런 은사 저런 은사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천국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오거나 이런 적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누가 아, 나는 방언을 해, 뭐 나는 통변을 해, 아, 나는 병든 사람한테 손만 얹고 기도하면 그 사람이 고침받는 그런 병고침의 은사가 있어. 나는 예언을 해, 난 미래 무슨 일이 있을지 알아. 나는 네가 어제 한 일이 뭔지 알아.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은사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그 모든 은사들을 아무리 자랑하고 또 대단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그런 것들은 지금 바울이 이야기한 이 은혜는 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단칼에 그냥 탁 평정을 해버리는 거죠. 나는 하나님 나라에 갔다 왔어. 이렇게 이걸 그냥 끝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다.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런 은혜를 받았다. 지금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떤 종류의 은사를 받았건 어떤 은혜를 받았건 과연 이런 종류의 은혜에 견줄 수 있을까? 견줄 수 없다. 그러니까 소위 바울이 나만큼 은혜 받은 사람 있으면 나와봐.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다. 특별히 바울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 절에 보면 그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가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특별히 이 천국에 갔다 온 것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곳에 가서 내가 누구도 보지 못한 것을 보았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누구도 듣지 못한 말을 내가 들었어. 이 세상에서 말로, 인간의 말로는 형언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왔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은 지상에 있는 누군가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한다 혹은 예수님 말씀을 선포한다 할 때에 그 누구에 내가 쫄리지 않는다. 그 누구에게도 못지않다.
나는 직접 하나님 나라에 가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온 사람이야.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이제 뒤에 가면 이제 그 목적이 나오는데, 여튼 바울만큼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없는 거죠. 뒤에 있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가지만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뒤에 바울이 얘기했던 걸 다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했던 것이 정말 큰 은혜죠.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옆에 있는 사람이 나는 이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서 예수님 보고 왔어. 너 본 적 있어? 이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본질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참 이게 굉장히 큰 은혜이긴 하지만 우리는 다 이런 은혜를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다 어린아이들도 삼척동자도 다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믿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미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아직 갔다 오지 않았을 뿐이에요. 우리가 아직 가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우리는 다 이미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지상에 있는 동안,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가 뭐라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에 갔다 온 사람이 있어. 이렇게 갔다 온 정도도 지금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큰 은혜라서 다른 은혜들은 더 언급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냥 갔다 오는 정도의 은혜가 아니라 사실은 그걸 이미 다 소유하고 있어요. 아직 누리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설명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가 우리들에게 이미 베풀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이건 뭐 적절하게 어떻게 예를 들 수가 없어서 뭐 머리를 쥐어 짜내서 생각해 본 게 그거예요. 두메산골에 사는 사람이 네 서울에 가봤나? 그죠? <laughs> 나 서울에 가봤다 이거예요. 서울에 가서 보고 왔다. 어, 예전에 한번 부산에 있는 목사님이랑 이야기하다 보니까 중고등부 애들 데리고 서울로 이박 삼일 동안 구경을 온다 그러더라고요. 부산에서. 그래서 도대체 서울에 볼 게 뭐 있다고 오느냐 그랬더니 촛불 집회했던 광화문이 텔레비전에 나오는 그대로 생겼는지 이런 걸 쳐다보기 위해서 온다. 그렇죠? 근데 부산에 사는 학생이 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대학에 있는 학교에 딱 합격을 해서 입학하게 되었다고 치자고요. 아직 한국에 온, 서울에 온 적은 없지만 입학하기로 딱 합격한 학생 입장에서는 그래, 니 가서 많이 구경하고 온나. 그죠? 난 이제 거기 가서 이제 학교 다닐 거다. 그죠? 견줄 수 없다. 그러니까 사실은 본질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은혜는 훨씬 더 큰, 천국에 그냥 갔다 온 정도와는 견줄 수 없는 훨씬 더 큰 은혜를 우리들이 이미 갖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잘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자, 근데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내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다, 이 이야기가 아니고요. 그 얘기가 아니고 진짜로 요것과 관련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오 절 육 절입니다. 여러분, 오 절에 보시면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자랑하지 않겠다. 육 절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 자랑하지 않겠다 이 얘기합니다. 말은 다 해놓고.
뭐 사실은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다 이야기는 하지만 그러나 내가 자랑하지 않겠다. 그럼 왜 자랑하지 않느냐? 자랑하지 않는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요. 육 절 끝에 보면 오 절부터 육 절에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육 절 끝에 보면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이 두려워서. 이 지나치게 생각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도 지나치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게 맞느냐? 맞습니다. 그게 엄청난 은혜가 맞느냐? 맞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보다 큰 은혜냐? 맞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어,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자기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해야 될 그 이상의 것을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대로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나 Ho-Jin이야. 응? 그러면 다 이게 <laughs> 웃기죠. 그죠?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지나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게끔 해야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가 나를 어, 지나치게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지나치게 생각할까 봐. 사실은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주변 사람들. 사실 내가 옆에 있는 사람보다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저렇게 일들을 인도해 주셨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존중해주고 또 주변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고 이런 것은 사실 뭐 마땅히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주변 사람들부터 칭찬받는 거, 야, 딴 사람은 몰라도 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아우, 정말 훌륭하십니다. 이렇게 인정받는 거, 이거는 사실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뭐가 문제냐면 지나치게 돼서 문제거든요. 지나치게 되는 거. 주변 사람들이 내가 받은 은혜를 보고 저 사람은 정말 나와는 견줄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준선 이상으로 자꾸 지나치게 보는, 그렇게 할까봐 내가 이런 이야기 꺼내지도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에서 현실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어떻게 하는 것이 지나치게 생각하는 걸까요? 주변 사람이 나한테 이야기할 때, 아우, 저 사람은 열심히 공부해서 교수가 됐어. 저 사람은 열심히 일해서 빌딩을 샀어. 저 사람은 열심히 운동해서 저 팔뚝 두꺼운 것 좀 봐. 이게 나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야기하고 칭찬해주고 인정해줄 때 어떤 정도 선이, 어떤 정도 선이 지나친 것이고 어떤 정도는 받을 수 있는 정도일까요? 사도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어요. 그렇죠? 이 정도는 인정받아도 된다. 이 정도는 지나친 것이다. 설명을 안 했어요. 그러면 어떤, 어떤 것을 우리가 기준 삼아야 되느냐? 그렇죠? 선우야, 어떤 정도가 지나친 거고 어떤 게 지나치지 않은 걸까? 음, 어떤 것 같아? 예. 목사님 늘 얘기하잖아. 모르면 정답은 뭐야? 교회에서 물어봤어. 목사님이. 그럼 항상 정답은 뭐야?
아, 오늘 집에 가서 맛있는 걸 좀 더 사주든지 해야 되겠네. 네. 교회에서의 정답은 항상 예수님입니다. 그 기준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지나친 거냐? 그러면 예수님보다 그 사람이 더 높아지면 지나친 거죠. 쉽게 이야기를 할게요. 주님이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랬는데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당사자도 그렇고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아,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아, 나는 정말 대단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더 많으면 그건 지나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가 만약 어떤 큰 은혜를 받았다고 치자고요. 그런 적은 없지만 천국에 갔다 왔다든 뭐 이런 큰 은혜를 제가 받았다고 치자고요. 근데 제가 그 은혜 받은 걸 보고 우리 광현 형제나 지영 자매가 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셔. 이렇게 이야기하는 횟수가 열 번인데, 야, 역시 목사님은 대단하셔. 이렇게 이야기하는 횟수가 백 번이다. 그럼 그건 지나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인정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높이는 것보다 아무리 은혜를 많이 받았어도, 아무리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했어도 목회자나 다른 성도나 누군가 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생각하는 게 더 많으면 그건 지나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떤 목회자를 우상시하고 있느냐 아니면 우상시하지 않고 있느냐, 우리가 부모를 우상시하고 있느냐 우상시하지 않고 있느냐, 이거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내가 평상시 생각할 때에, 내가 평상시 이야기할 때에 역시 예수님 정말 대단하셔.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생각하는 횟수가 열 번인데 역시 우리 목사님은 달라. 역시 우리 목사님은 잘생겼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백 번이다. 그러면 이거 잘못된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훌륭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네? 모든 영광은 예수님만 받으셔야 됩니다. 모든 높임과 인정과 칭찬은 예수님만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게 맞는 거죠. 간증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간증을 할 때 늘 조심스럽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간증했던 당사자가 자꾸 높아지는 결과가 나타나는 것. 본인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는데 겸손한 마음으로 간증했는데 들었던 사람들이 간증자를 자꾸 높여주는 경우들이 생기죠. 어떤 경우가 지나치게 높인 건가요? 아, 역시 예수님 대단하셔. 역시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 이렇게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많아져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간증을 다 듣고 난 다음에 야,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하네. 나랑은 뭔가 다른 것 같아. 왜 나는 이렇지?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지나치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높임받거나 인정받는 거, 또 나 자신이 스스로를 높이는 거, 이런 것들을 늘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 이건 뭐 지금 사도 바울은 환상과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그것만이 아니에요. 내가 세상에서 살면서 내가 나름대로 노력해서 얻게 된 결과물들에 대해서도, 내 성실함에, 내 땀의 대가로 얻게 된 결과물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갖고 있는 재산, 내가 갖고 있는 학력, 내가 갖고 있는 성취, 사회적 지위, 건강, 뭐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인데, 다른 사람에겐 하나님이 주지 않았지만 나에게 베푸신 은혜인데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대하는가. 자, 이 정리를 할게요. 결국 사도 바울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 이야기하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한 사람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내가 딴 사람보다 좀 더 나은 부분이 있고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거 가지고 우쭐거리거나 자랑하거나 그것을 가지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라. 그냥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지내면 돼요. 내가 누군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런 생각에 휩싸이지 마라. 이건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연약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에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자고한 사람이 되게끔, 교만한 사람이 되게끔 하시려고 은혜를 베푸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지내야지 되는 거예요. 안 어렵죠? 결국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에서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내가 부자이지만 가난한 자처럼 사는 겁니다. 많이 배웠지만 배우지 못한 사람처럼 사는 것입니다. 건강하지만 연약한 사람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주님께서 그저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내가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나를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무언가 때문에 자꾸 휘둘리거나 그것에 휩싸이지 않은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내용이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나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또 정반대 이야기를 해요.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이 자기 몸속에 육체의 가시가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육체의 가시가 뭔지는 정확한지 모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뭐 물론 문자 그대로 이야기하자면 뭐 큰 가시가 찔렸는데 못 빼내가지고 그대로 갖고 사는 건지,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게 어떤 성적인 유혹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자기가 예수님 열심히 믿고 잘 신앙생활함에도 불구하고 독신으로 살았기 때문에 성적인 유혹을 받아서 그게 항상 힘들다. 이걸 육신의, 육체의 가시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어, 보편적으로 생각할 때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난 다음에 눈이 멀었다가 다시 뜨게 됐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안질도 있고 눈병이 있어서 어, 힘들게 살았다. 그래서 육적인 어떤 질병을 육체의 가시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여하튼 육체의 가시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거를 고백을 어떻게 했냐면, 육체의 가시가 있는 이유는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이렇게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건 사실 육체의 가시 때문에 고생하던 그, 그 순간에 했던 고백이 아니고, 어, 이후에 조금 더 신앙적으로 생각하면서 했던 고백이겠죠. 원래 논리적으로 보면 나한테 육체의 가시가 있다. 그럼 그다음에 뭐라고 생각해야 정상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만 미워해.
이렇게 생각해야 정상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나를 사랑하셔서 그런 가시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하죠. 여하튼 육체의 가시가 있는 거예요. 이걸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이유가 무엇이 되었든 과정이 무엇이 되었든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모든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고 형통하고 문제가 없고 이러면 좋은데 신앙생활 때문에 핍박과 박해를 만났건 아니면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좋지 못한 상황이 생겼건 여하튼 어려운 일이 생긴 거예요. 어려운 부분이. 그리고 그것이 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실 성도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실적인 모습이죠. 우리가 예수님 믿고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았잖아요. 그러나 우리 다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 병을 고쳐주셨잖아요. 앉은뱅이를 일으켜주시고 소경도 눈을 뜨게 해주셨죠. 그러나 이 세상에는 소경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직도 앉은뱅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픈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요. 그렇죠? 우리는 기도를 많이 해야 되는 때인지도 모르겠어요. 우린 벌써 이렇게 지난주에 우리 재영이도 수술을 하고 또 유이도 수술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또 뭐 또 뭐 지금 현재까지 저한테 얘기한 큰 병은 뭐 요 두 케이스 말고는 없는데 열심히 기도합시다. 그렇죠? 그러니까 성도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면 뭔가 회복이 되고 해결이 되고 형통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모든 부분이 다 그렇게 되면 좋은데 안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안 그런 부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 믿고 나서 내 심령 가운데 영혼의 은혜를 주셔서 세상에 알 수도 줄 수도 없는 평안을 누리게 하셨어요. 근데 몸이 아파요. 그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예수님 믿고 나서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형통함을 누렸는데 꼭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 연약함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더라고요. 기왕이면 어차피 은혜를 주셔서 예전에는, 예전에는 누리지 못했던 은혜를 현재 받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내가 경험하고 있으니까 그 모든 부분, 그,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다 주셔서 아무런 문제가 없이 이 지상에서도 그냥 영원히 살고 싶을 만큼 이 지상이 천국처럼 만들어지는 그런 은혜를 베푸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이건 개인과 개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남자를 만나서 사랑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이번 토요일 날 민주자매가 결혼을 해요. 그렇죠? 축하합니다. 예. 근데 남편 될 사람을 딱 보니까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그 옆에 신랑 되실 분 고개를 들어요. 괜찮아요. 예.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모든 부분들이 흠이 없이 완전하면 좋은데, 아, 그게 아니고 보면 육체에 가시가 있는 것처럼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없나요? 없나요? 예. 대답을 못해요.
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온전해서 정말 작은 천국처럼 이루어지면 참 좋은데 정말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뭔가 부족한 부분이 마치 육체의 가시처럼 있어요. 우리 가정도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예전과는 전혀 다른 가정이 되었어요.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 부족한 부분이 얼마나 징그럽게 안 고치자면 죽을 때까지 안 고쳐져요, 말이. 아주 미치겠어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랑하는 남편을 보고 우리 남편은 다 좋은데 첫 번째로 요것만 참 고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것도 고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것도 좀 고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부족한 부분이. 사도 바울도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한테 육체의 가시가 있다. 육체의 가시가 있다. 참 이게 누구나 다 공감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 부분. 여러분들도 목회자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 목사님은 참 좋은 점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있는데 우리 목사님한테 부족한 부분이 참, 음? 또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그 뒤에 보면 너무나 유명해서 잘 알고 있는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봅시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면 이렇게 육체 가시가 있으니까 음, 팔 절에 보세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이 병을 고쳐달라고, 이 가시를 없애달라고 내가 몇 번 주께 간구했다고 돼 있죠? 세 번 주께 간구했다. 바울이 세 번 주께 간구했다는 건 많이 기도해, 기도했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요. 저는 보통 어떤 기도 제목이건 세 번 이상은 합니다. 이걸 지금 많이 했다고 지금 써놨나 싶기도 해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삼십 번, 삼백 번, 삼천 번 그보다 더 많이 기도한 것도 훨씬 많습니다. 그렇죠? 늘 이렇게 제가 우스갯소리처럼 이야기하지만 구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 날 교회를 설립을 했어요. 그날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가 백 명이 되게 해달라. 이게 아직도 응답이 없잖아요. 농담처럼 이야기하지만 그래서 예전에 그랬다고요. 주님 쪽팔리게 제가 오십 명으로 낮춰야 됩니까? <laughs> 이 사도 바울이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다. 근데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는데 어떻게 응답하셨느냐. 가시 빼줄게 이러면 좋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느냐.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가 너에게 베푸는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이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이에요. 내가 너한테 은혜를 베풀고 있는데 그 은혜가 너한테는 족하다. 이게 굉장히 당혹, 당혹스러운 응답이에요. 왜냐하면 난 이것 때문에 힘들어 죽겠거든요, 지금. 사도 바울이 뭐 지독하게 세속적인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자기가 갖고 있는 어려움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한테 베푼 은혜가 너한테 족하다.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생각하세요, 지금. 다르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늘 그래서 이것 때문에 갈등을 합니다. 나는 힘든데 하나님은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내가 맞는 건가 하나님이 맞는 건가. 하나님이 맞는 거죠.
내 생각을 내려놔야 돼요. 지금 하나님께서 대답하신, 응답하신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족하다, 족하다. 이거는 야, 더 은혜 안 줄 거니까 더 졸라대지 마, 귀찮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만족해 해라, 감사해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족함을 누려라. 족함을 누려라. 이 가시가 없었으면 좋겠지만 네가 생각할 땐 이 가시가 있는 동안에는 절대로 만족할 수 없고 절대로 감사할 수 없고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아니야. 만족함을 누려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두 가지 합치기가 참 어렵습니다. 갈급함, 족함, 이 두 가지를 합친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여러분, 결국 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응답을 합치면 현재 내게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고쳐달라고 해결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러니까 갈급함이 있죠. 그런데 동시에 족함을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이 두 가지를 합쳐야 되는데 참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우리 인생의 가시와 십자가이신 배우자를 생각해 보세요. 이 배우자를 보면, 내 자녀를 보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주님, 절대로 이 상태로 저는 이 가정 꾸리기 어렵습니다. 제 남편을 바꿔주시든지 저를 바꿔주시든지 어떻게든 좀 해결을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갈급한 마음을 가져요. 그리고 기도를 한다고요. 세 번만 기도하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 나도 알아. 그런데 족함을 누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우리가 족함을 누릴 수 있나요? 하, 참 이게 쉽지 않죠? 예. 하나님께서 족함을 누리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족함을 누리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뭐라고 설명을 하셨냐면 그 뒤에 구절 끝에 보세요. 이는 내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게 바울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네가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네가 약해도 강한 능력으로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으니까 네가 강해야만 하나님이 강하신 게 아니야. 너한테 가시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도 가시가 생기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약해도 하나님께서 강하시다고 하는 걸 얼마든지 나타내면서 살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발발발 거리지 마라. 물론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거룩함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거나 부족한 거 혹은 하나님 앞에 허물이 있는 것들은 회개하고 고쳐야 되겠죠. 그러나 내가 약한 거, 내가 가시를 갖고 있는 거, 내가 돈이 없는 거, 내가 무지한 거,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아요. 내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강함을, 나의 무지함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나타나게 하실 수 있어요. 네가 약한 모습 그대로 갖고 있어도, 가시를 갖고 있는 모습 그대로 있어도 내가 얼마든지 너를 쓸 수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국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도 앞에 있던 것과 똑같아요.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라. 지나치게.
여러분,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어려움이 아니라고 자꾸만 이야기하는 건 자기를 속이는 거죠. 그게 어려움이 안 되겠습니까? 아프죠. 힘들고 어려워요. 어려움은 어려움입니다. 누가 이야기해도. 그러나 어려움을 어려움이라고 인정하는 것과 그렇다고 해서 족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매우 다른 것입니다. 내 남편이 허물이 있다, 내 남편에게 부족함이 있다는 것을 내가 객관적으로 잘 아는 것과 그러나 남편을 사랑하고 만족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은 전혀 별개예요. 얼마든지 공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라. 네가 갖고 있는 어려움이 있어도, 육체의 가시가 있어도 그것 때문에 지나치게 좌절하고 낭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힘들어하고 불행하게 살기로 작정한 인생처럼 그렇게 하지 마라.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난 다음에 믿음으로 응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고난을 갖고 있는 사람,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느냐? 여러분 구 절 중간에 보세요. 구 절 제가 나눠드린 주보 본문으로는 네 번째 줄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 사도 바울이 보이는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과 관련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기로 했느냐? 하나님 응답을 듣고 나서 제가 크게 기뻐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연약한 부분들을 자랑하겠습니다. 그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사는 거예요. 그게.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 뭐 다 했습니다. 결국 이 두 번째 내용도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인생살이에 있어서 가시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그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바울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목숨 내놓고 헌신하는 사람도 육체의 가시가 있는 판국이니까 우리도 당연히 육체의 가시가 있습니다. 그걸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하던 사탄의 사자라고 표현하든 아니면 재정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학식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무엇이라고 하던 아니면 십자가 같은 남편, 십자가 같은 자식이라고 표현하든 무엇이 되었건 우리에게도 삶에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갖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고요. 어렵지? 예. 어렵습니다. 그래도 만족함을 누리고 살아라. 네가 연약해도 내가 너를 들어서 사용할 테니까 만족함을 누리고 살아라. 그리고 기뻐하면서 살아라. 네가 갖고 있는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지 말고 도리어 그것을 자랑하는 인생으로 살아라. 그게 지금 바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고 바울이 믿음을 응답한 모습입니다. 정리할게요. 바울이 오늘 말씀드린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두 가지 정반대 삶의 태도를 이야기해요. 첫 번째는 딴 사람과 비교했을 때 너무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너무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라. 두 번째는 딴 사람은 그런 고난을 당하지 않았는데 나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라. 네가 받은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살고, 네가 갖고 있는 고난과 어려움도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면서 기뻐하고 자랑하며 감사하면서 살아라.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자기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바울만 독특하게 이런 고백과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네 모든 인생들이 다 비슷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생각해 보면 뭐 딴 사람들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가 생각해 보면 내가 옆에 있는 사람은 받지 못했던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큰 은혜를 제가 받은 적이 있어요. 또 갖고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근데 동시에 그렇게 은혜를 받은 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옆에 있는 사람은 멀쩡한데 나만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는 그런 고난도 나에게 있어요. 이런 삶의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약속되어 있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는 있다고 하지만 현실 속에서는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전하게 성취가 되지 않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지나치게 생각하지 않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고 또 주님이 주신 어려움들도 허락하신 어려움들도 잘 감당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겨두시고 주님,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해서 교만한 사람 되지 말게 하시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그것 때문에 탄식하는 사람도 되지 말게 하시고 늘 주님 사랑하고 주님 생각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믿음 가운데 소망 가운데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하고 또 그런 간절함을 갖는 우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어떠한 일들을 만나건 어떠한 상황 속에 있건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 때문에 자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돈해 보십시오.